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2023년 중국 상하이 아시아 문화교류 콘서트가 열리던 공연장에서 공연 도중에 중국 당국자들이 무대로 올라와 한 한국 가수의 마이크를 빼앗고 강제로 공연을 중단시킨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가수가 트로트는 한국 고유의 음악이다 라며 중국이 트로트의 기원을 왜곡하려는 시도에 정면으로 반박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발언은 공연장을 넘어 한중 관계에까지 파장을 일으켰고 결국 중국 당국은 그의 모든 음원을 삭제하고 평생 입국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대체 무슨 사연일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리처드 윌슨입니다. 나이 65, 뉴욕타임스와 그래미 심사위원으로 활동해온 음악평론가죠. 2023년 중국 상하이의 화려한 공연장에 앉아있던 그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제 인생을 바꿔놓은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된 순간이었으니까요. 아시아 문화교류 콘서트에 초청을 받아 상하이에 왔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음악계에서 40년 넘게 활동하다 보니 새로운 감동을 찾기 어려웠거든요. 젊었을 때는 다양한 문화권의 음악에 열정을 품었지만 점점 현대음악의 상업화에 환멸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진정성 있는 음악이 사라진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죠. 객석에 앉아 무심히 메모를 하던 중 한국 가수의 차례가 다가왔습니다. 사회자가 말했어요. 다음은 중국에서 발전한 음악 트로트의 대가 나훈아 씨를 모시겠습니다. 무대에 등장한 남자의 표정이 순간 굳어진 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나훈아라는 이름의 이 가수는 조용히 사회자에게 다가가더니 단호하게 마이크를 받아들었죠. 잠시만요. 트로트는 우리 민족의 한과 정서를 담은 한국 고유의 음악입니다. 그 말에 공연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어요. 중국 관객들은 당혹감에 휩싸였고 한국 교민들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나훈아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이 이어졌어요. 문화는 훔칠 수 없는 것입니다. 역사를 바꾸려는 시도는 결코 성공할 수 없죠. 그리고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첫 소절부터 객석을 압도하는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메모하는 것도 잊고 완전히 무대에 집중했죠. 이 사람은 누구지? 어떻게 이런 목소리와 카리스마를 갖출 수 있는 걸까? 문득 제가 잊고 있었던 감정이 되살아났어요. 호기심, 그리고 경외감. 30분의 공연이 끝나고 호텔방으로 돌아와 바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검색창에 나훈아라는 이름을 쳤어요.
밤새도록 자료를 찾아보며 이 한국 가수에 대해 알아갔죠. 처음에는 의심스러웠습니다. 한 가수가 이렇게 많은 기록을 갖고 있다고. 하지만 자료들은 거짓말하지 않았어요. 문화적 정체성을 지키려는 예술가. 흥미롭군. 창밖으로 상하이의 불빛이 빛나는 동안 제 마음속에는 새로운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결심했어요. 나훈아라는 가수, 그의 음악, 그리고 그가 대표하는 문화적 가치에 대해 더 깊이 알아봐야겠다고요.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제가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진정한 음악의 본질을 발견하는 여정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귀국 후 몇 주 동안 나훈아에 관한 모든 자료를 찾아 읽었습니다. 하지만 영어로 된 심층 자료가 부족했어요. 결국 직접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죠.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에서 한국 대중음악을 연구하는 한지훈 교수를 소개받았습니다. 서울의 봄은 생각보다 따뜻했어요. 한지훈 교수의 연구실에 들어서자 벽면을 가득 채운 음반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중 상당수가 나훈아의 앨범이었죠. 윌슨 교수님, 멀리서 오셨는데 무슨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저는 솔직하게 물었습니다. 나훈아라는 가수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상하이에서 그의 공연을 봤는데 뭔가 특별했어요. 그냥 대중가수 이상의 무언가를 느꼈죠. 한지훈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나훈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한국인의 정체성을 노래하는 예술가죠. 한 교수는 차분하게 설명을 이어갔어요. 나훈아는 120곡 이상의 히트곡을 가지고 있고 3,000곡 이상을 녹음했습니다. 이는 엘비스 프레슬리나 밥 딜런보다 더 많은 숫자예요. 제 입에서 탄성이 나왔습니다. 그게 가능한가요? 믿기 힘든데요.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나훈아는 특별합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니라 시대의 흐름을 반영한 기록물과 같아요. 특히 일제강점기와 한국 전쟁 이후 상처받은 민족 정서를 위로했죠. 한 교수의 말을 들으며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어떻게 한 가수가 이렇게 큰 영향력을 가질 수 있을까? 저는 의구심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럼 나훈아는 아주 부유하고 권력 있는 인물이겠네요. 그 정도 인기면. 한 교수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그는 돈과 권력을 거부한 예술가입니다. 이것이 한국인들이 그를 더욱 존경하는 이유죠. 한 교수는 나훈아의 음반을 하나 꺼내 플레이어에 넣었어요. 깊고 호소력 있는 목소리가 연구실을 채웠습니다. 처음 듣는 언어였지만 그 감정은 고스란히 전해졌어요. 슬픔, 그리움, 희망이 복잡하게 얽힌 감정. 이 곡은 대동강 편지라는 노래입니다.
북한에 두고 온 가족에게 보내는 편지를 노래한 것이죠. 분단의 아픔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는 가사에도 불구하고 울컥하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한 교수는 계속 설명했어요. 나훈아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한국인의 슬픔과 기쁨, 그리고 역사적 아픔을 표현했어요. 그의 음악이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죠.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한 교수의 연구실을 찾았습니다. 며칠 동안 나훈아의 음악을 듣고 그의 삶에 대해 배웠어요. 음반을 하나하나 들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따라갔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웠지만 점점 그의 음악에 빠져들었어요. 진정성과 깊이가 느껴졌습니다. 마지막 날, 한 교수는 제게 물었어요. 왜 이렇게 나훈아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요즘 세상에서 진정한 예술가를 찾기 어렵습니다. 음악이 상품이 되어버린 시대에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 나훈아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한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단계로 나훈아의 곡들을 더 깊이 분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의 음악이 어떻게 시대와 함께 변화하고 또 한국 사회를 반영해왔는지 살펴보면 더 많은 것을 발견하실 겁니다. 저는 감사하다며 고개를 숙였어요. 이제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진지한 연구가 시작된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몇 주 동안 저는 한지훈 교수와 함께 나훈아의 곡들을 하나하나 분석했습니다. 그의 연구실에서 밤늦게까지 음악을 듣고 가사를 영어로 번역해가며 이해하려 노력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나훈아의 음악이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곡은 녹슨 기찻길입니다. 남북분단의 상처를 노래했죠. 한 교수가 들려주는 곡마다 한국 현대사의 한 장면이 담겨 있었어요. 북한을 그리워하는 대동강 편지, 인생의 철학을 담은 테스형까지. 저는 메모를 하며 질문했습니다. 교수님, 미국에서는 블루스가 흑인들의 고통과 정서를 담은 음악인데 트로트도 비슷한 역할을 한 건가요? 한 교수는 눈을 빛내며 대답했어요. 정확합니다. 블루스가 미국 흑인의 정서를 담듯 트로트는 한국인의 한과 정서를 담고 있어요. 식민 지배와 전쟁을 겪은 민족의 슬픔과 희망이 녹아있는 거죠. 그 말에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유흥음악이 아니라 한민족의 역사와 감정을 담은 문화적 유산이었던 거예요. 나훈아의 음악이 특별한 이유는 그가 단순히 대중의 취향에 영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만의 신념과 철학을 음악에 담았어요. 그래서 시대가 변해도 그의 음악은 여전히 사랑받고 있죠. 한 교수의 말을 들으며 제가 평생 추구해온 음악의 진정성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상업적 성공보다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예술가의 자세가 아닐까요? 어느 날 한 교수가 특별한 자료를 가져왔어요. 90년대 나훈아의 콘서트 실황 비디오였습니다. 영상 속 관객들은 나훈아의 노래에 맞춰 울고 웃으며 때로는 분노하고 때로는 희망을 느끼는 듯 했어요. 한 무리의 노인들은 사랑의 눈동자를 듣고는 서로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 노인분들은 왜 우시는 거죠? 이 노래가 젊은 시절 그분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힘든 시절을 함께 견뎌낸 동반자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담겨 있으니까요. 음악이 이렇게 사람들의 삶과 직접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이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미국에서도 물론 음악은 중요한 문화적 요소지만 나훈아의 음악처럼 한국가의 정체성과 역사를 담은 경우는 흔치 않았어요. 한 교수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나훈아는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아니에요. 그는 작사, 작곡은 물론 편곡까지 직접 하는 뮤지션입니다. 게다가 그의 음악은 시대에 따라 변화했죠. 70년대의 나훈아, 80년대의 나훈아, 그리고 현재의 나훈아는 모두 다르면서도 같습니다. 시대의 변화를 받아들이되 자신의 정체성은 잃지 않았어요. 저는 이제 나훈아의 음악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거리가 아니라 한민족의 역사와 정서를 담은 살아있는 문화유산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깨달음은 제가 다음으로 관심을 가진 주제, 즉 나훈아와 남진의 전설적인 라이벌 구도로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음악사에는 흥미로운 라이벌 구도가 많았습니다. 미국에서는 비틀즈와 롤링스톤즈, 투팍과 노토리어스, 테일러 스위프트와 케이티 페리 등이 있었죠. 그런데 한지훈 교수가 들려준 나훈아와 남진의 라이벌 구도는 이들을 훨씬 능가하는 열기를 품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나훈아와 남진의 대결은 단순한 인기 대결이 아니었습니다. 두 스타일의 대립, 두 가치관의 충돌이었죠. 한 교수는 골동품 같은 음반 두 장을 나란히 꺼냈어요. 하나는 나훈아의 앨범, 다른 하나는 남진의 앨범이었습니다. 두 가수의 사진을 보니 확연한 차이가 느껴졌어요. 남진은 세련되고 부드러운 이미지였고 나훈아는 투박하지만 강렬한 개성이 돋보였습니다. 남진은 부유한 집안 출신으로 세련된 이미지를 갖고 있었어요. 반면 나훈아는 가난한 집안에서 자라 거칠고 투박했지만 그만의 강렬한 음악적 개성이 있었죠. 팬들은 이들을 도련님과 소도둑놈으로 부르며 응원전을 펼쳤습니다.
저는 궁금했어요. 그런데 왜 소도둑놈이라는 별명이 붙었나요? 한 교수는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나훈아의 목소리가 워낙 강렬해서 마치 소를 훔친 도둑이 쫓기며 노래하는 것 같다고 해서 붙은 별명이에요. 하지만 이건 비하가 아닌 독특한 음색과 창법에 대한 인정이었죠. 두 가수의 노래를 번갈아 들으며 저는 그들의 차이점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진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세련되었고 나훈아의 목소리는 거칠지만 감정이 강렬했어요. 마치 롤링스톤즈의 믹 재거와 비틀즈의 폴 맥카트니를 비교하는 느낌이었습니다. 70년대의 이 두 가수의 대결은 마치 전쟁과 같았어요. 음반 발매일을 같은 날로 맞추고 음악 프로그램에서 연이어 출연하며 경쟁했죠. 팬들은 두 진영으로 나뉘어 치열하게 응원했고요. 한 교수가 보여준 당시 신문기사에는 두 가수의 팬클럽이 거리에서 마주쳐 소란이 일어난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런 열정적인 팬덤 문화는 저에게도 놀라웠어요. 하지만 이런 경쟁이 결국 한국 대중음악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서로 더 좋은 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고 그 결과 한국 트로트 음악의 황금기가 열렸죠. 저는 이 이야기에 큰 흥미를 느꼈습니다. 경쟁이 때로는 예술의 발전을 가져온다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대중문화가 형성된다는 점이 미국의 음악 역사와도 맞닿아 있었으니까요. 두 사람은 지금도 라이벌인가요? 한 교수는 고개를 저었어요. 세월이 흐르면서 두 사람 모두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했습니다. 남진은 세련된 트로트의 황태자로, 나훈아는 강렬한 가왕으로 자리매김했죠. 지금은 서로를 존중하는 선의의 경쟁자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나훈아와 남진의 음악을 비교하며 연구 노트를 작성했습니다. 두 아티스트의 차이점, 그리고 그들이 한국 대중음악에 미친 영향에 대해 생각해봤어요. 그리고 문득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인기 있는 가수라면 엄청난 부와 명예를 누렸을 텐데 나훈아는 그것을 어떻게 활용했을까요? 연구를 진행하면서 저는 나훈아의 명성과 인기에 비해 그의 사생활이나 재산에 관한 정보가 놀라울 정도로 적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스타들이 자신의 부와 성공을 과시하는 것과는 달랐죠. 이 의문을 한지훈 교수에게 물었어요. 나훈아는 돈과 권력에 대한 독특한 철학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여러 차례 정치권과 재계의 유혹을 단호히 거절했어요. 한 교수는 몇 가지 놀라운 사례를 들려주었습니다. 80년대 후반 나훈아에게 국회의원 공천 제안이 들어왔을 때의 일이었어요. 당시 집권당의 고위 인사가 직접 찾아와 제안했지만 나훈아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지. 난 가수가 천직이다. 이 말은 자신의 본분을 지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죠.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대기업 삼성에서 거액의 공연 제안을 했을 때도 그는 특정 기업의 홍보 수단이 되고 싶지 않다며 거절했다고 해요. 가장 충격적인 것은 북한 김정은의 초청까지 거절한 사건입니다. 많은 한국 연예인들이 북한 공연을 영광으로 여기는데 나훈아는 정치적 도구가 되지 않겠다며 단호히 거절했죠. 저는 믿기 힘들었습니다. 현대 음악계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는 태도였으니까요. 요즘 시대에 성공한 뮤지션이라면 브랜드 계약, 정치적 연대, 다양한 상업적 활동을 하는 것이 당연시되었습니다. 하지만 나훈아는 철저히 자신만의 신념을 지켰어요. 그는 음악이 돈과 권력의 도구가 아닌 오직 대중을 위한 것이라는 신념을 지켰어요. 그래서 한국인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 존경합니다. 한 교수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저 역시 평론가로서 진정성 있는 음악이 점점 사라져가는 현실에 아쉬움을 느껴왔으니까요. 나훈아는 제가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예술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나훈아는 유명세를 이용해 돈을 벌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광고, 방송, 정치 활동까지. 하지만 그는 오직 음악에만 집중했어요. 자신의 앨범을 내고 공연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죠. 이런 태도는 현대음악계에서는 거의 사라진 가치였습니다. 요즘 아티스트들은 음반 판매보다 부가 사업을 통한 수익이 더 크니까요. 저는 이런 나훈아의 태도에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그렇다면 나훈아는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았나요? 이렇게 많은 제안을 거절했으니. 한 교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의 음반은 항상 최고의 판매량을 기록했고 공연은 늘 매진이었어요. 번 돈의 상당 부분을 기부했다는 소문도 있지만 본인이 공개적으로 말한 적은 없습니다. 나훈아는 자신의 선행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니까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오늘날 음악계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나훈아의 신념과 철학. 그는 상업적 성공과 예술적 진정성 사이에서 후자를 택한 드문 예술가였어요. 그의 이런 태도가 어떻게 중국과의 문화적 갈등 속에서 빛을 발하게 되었는지 그것이 제가 다음으로 알아보고 싶은 부분이었습니다. 연구를 이어가던 중 제 관심을 끈 것은 나훈아의 음악이 중국과의 문화적 갈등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해왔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상하이 공연에서 목격했던 그 당당한 모습이 떠올랐어요. 트로트는 한국 고유의 음악이라고 단호하게 말했던 나훈아의 발언. 그것은 단순한 실수 정정이 아니라 문화적 정체성을 지키려는 의지의 표현이었죠. 교수님, 중국의 동북공정과 나훈아의 음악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나요? 한 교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답했습니다. 동북공정은 중국이 자국 역사의 일부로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편입하려는 시도입니다.
그 중에는 한국 고유의 음악 트로트도 포함되어 있죠. 상하이 공연에서 봤던 일은 우연이 아니었어요. 한 교수는 컴퓨터를 켜고 중국 정부의 공식 문화 자료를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는 트로트가 중국 동북 지방에서 발전한 음악 양식으로 기록되어 있었어요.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학문적 논쟁이 아닙니다. 문화적 정체성을 둘러싼 국가 간의 갈등이에요. 나훈아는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몇 안 되는 예술가 중 한 명이죠. 한 교수는 이어서 설명했어요. 나훈아의 잊혀진 계절이나 고향역과 같은 노래는 중국에서 공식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 노래들이 한국인의 민족 정서와 정체성을 강하게 불러일으키기 때문이죠. 흥미로웠습니다. 음악이 어떻게 국가 간 문화적 갈등의 중심에 설 수 있는지, 그리고 한 예술가의 용기가 어떻게 민족의 자부심을 지킬 수 있는지 생생하게 느꼈어요. 나훈아의 발언 이후 중국 내 트로트의 기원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졌습니다. 해외 음악계에서도 한국 문화와 음악의 정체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죠. 저는 미국의 유명 음악 잡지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나훈아의 상하이 발언 이후 몇몇 국제음악 매체들이 한국 트로트의 역사와 문화적 의미에 대한 기사를 실었더군요. 이전에는 거의 다루지 않던 주제였습니다. 나훈아의 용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소신, 표명을 넘어 국제적으로 한국 음악의 정체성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어요. 많은 한국인들이 그의 발언에 자부심을 느꼈고 중국의 문화 동북 공정에 대한 경각심도 높아졌죠. 제가 보기에도 나훈아의 행동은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예술가로서 자신의 명성과 인기를 위험에 빠뜨리면서까지 진실을 말하는 용기, 그것은 진정한 예술가의 모습이었어요. 나훈아의 음악이 가진 힘은 단지 아름다운 선율이나 가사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삶과 신념 그리고 용기가 함께할 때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죠. 저는 깊이 공감했어요. 음악은 단순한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그것을 만들고 부르는 사람의 영혼과 철학이 담겨 있을 때 진정한 힘을 발휘합니다. 나훈아의 음악이 오랜 세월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아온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던 거죠. 이런 나훈아의 정신은 그의 음악을 통해 후배 가수들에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그가 한국 음악계에 남긴 유산과 영향력에 대해 알아보시면 좋겠네요. 한 교수의 제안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훈아가 후배 음악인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의 음악적 유산은 무엇인지, 그것이 제가 다음으로 파헤치고 싶은 주제였습니다. 나훈아의 음악과 삶을 연구하면서 그의 영향력이 단지 자신의 노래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고 때로는 직접적인 도움을 주기도 했어요. 이 부분을 더 알아보기 위해 저는 한 교수의 소개로 나훈아의 음악을 계승한다고 평가받는 가수 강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훈아 선생님은 제 인생의 멘토입니다. 제가 땡벌이라는 노래를 부를 때 선생님께서 직접 편곡을 해주셨어요. 그것도 아무런 대가 없이요. 강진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나훈아가 후배들을 어떻게 대했는지, 그리고 어떤 조언을 해주었는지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선생님은 항상 내 목소리로 노래해라. 남의 것을 따라하지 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만의 색깔을 찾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가수의 길이라고요. 이런 철학은 나훈아 자신이 평생 지켜온 것이기도 했습니다. 유행을 따르기보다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수하고 그것을 통해 청중과 소통하는 것. 이는 모든 진정한 예술가들이 추구하는 가치라고 생각했어요. 강진과의 만남 이후 한 교수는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나훈아가 익명으로 음악 전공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해왔다는 사실이었어요. 나훈아는 자신의 선행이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음악계 내부에서는 그가 수십 명의 학생들에게 학비를 지원했다는 것이 알려져 있어요. 특히 가난한 가정 출신의 재능 있는 학생들을 돕는 데 관심이 많았죠. 이런 나훈아의 영향력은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한 교수는 홍콩의 젊은 뮤지션 레이 왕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레이 왕은 우연히 나훈아의 잡초를 듣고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후 홍콩의 정체성을 지키는 음악을 만들기 시작했죠. 특히 중국 본토에 대한 홍콩의 독자성을 강조하는 내용이었어요. 흥미로웠습니다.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한 예술가의 정신이 다른 예술가에게 영감을 주는 모습. 이것이야말로 음악의 진정한 힘이 아닐까요? 나훈아의 음악적 유산은 단순히 그의 히트곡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보여준 예술가로서의 삶의 태도, 신념, 그리고 용기. 이런 것들이 많은 후배 음악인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어요. 저는 메모를 하며 생각했습니다. 미국에서도 밥 딜런이나 니나 시몬과 같은 예술가들이 단순한 음악인을 넘어 시대의 목소리가 되었던 것처럼 나훈아도 한국에서 비슷한 역할을 해왔던 것 같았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아이돌 가수들이 나훈아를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나훈아는 시대의 유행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한 전설적인 인물이니까요. 한 교수의 말에 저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진정한 예술가의 영향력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법이죠. 나훈아의 음악과 삶의 철학은 분명 후대에도 계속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연구를 마무리하며 저는 나훈아의 마지막 콘서트가 언제 있을지 물었습니다. 그의 음악을 직접 경험하고 싶었거든요. 운이 좋으시네요. 다음 달에 나훈아의 고별 콘서트가 열립니다. 마지막이라고 하지만 사실 나훈아는 몇 년마다 은퇴 콘서트를 열곤 해요. 그래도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콘서트 티켓을 예매했습니다. 이 여정의 마지막을 장식할 완벽한 기회였으니까요. 비행기에서 내리자 서울의 가을 공기가 저를 반겼습니다. 나훈아의 고별 콘서트를 보기 위해 다시 한국을 찾았어요. 공항에서 호텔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나훈아의 테스형을 들으며 이번 여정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콘서트 당일 올림픽 체조 경기장은 이미 사람들로 가득 찼어요. 놀라운 것은 관객층의 다양성이었습니다. 머리가 하얗게 센 노인부터 20대로 보이는 젊은이까지 심지어 외국인 관광객들도 눈에 띄었어요. 한 가수가 이렇게 폭넓은 세대와 국적을 아우르는 팬층을 가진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리처드 씨, 여기 앉으세요. 한지훈 교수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무대와 가까운 좋은 자리에 앉았어요. 한 교수는 프로그램 북을 건네며 설명했습니다. 오늘 공연은 나훈아의 전 음악 인생을 망라하는 특별한 구성입니다. 그의 오랜 역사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기회죠. 객석에 불이 꺼지고 무대에 푸른 조명이 들어왔습니다. 나훈아가 등장했을 때 관객들의 함성은 귀를 찢을 듯 했어요. 60대 후반의 나이에도 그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습니다. 특별한 무대 장치나 화려한 연출 없이도 단지 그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만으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첫 곡으로 사랑의 세레나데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교수가 귓속말로 설명해 주었어요. 이 노래는 70년대 초반 그의 첫 히트곡입니다. 이어서 고향역 남자의 인생, 잡초 등 시대별 히트곡들이 이어졌어요. 그 모든 노래에서 나훈아의 목소리는 여전히 강렬했고 감정 표현은 더욱 깊어진 느낌이었습니다. 공연 중간에 나훈아는 잠시 말을 건넸어요. 오늘 이 자리에 전 세계에서 오신 관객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음악은 국경을 넘어 우리 모두를 하나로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진정한 예술은 시대와 국경을 초월하니까요. 그 말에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저는 그의 말이 저를 향한 것처럼 느껴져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언어도 문화적 배경도 다른 저였지만 나훈아의 음악은 제 영혼을 움직였으니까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순간은 테스형을 부를 때였습니다. 관객 모두가 일어나 함께 노래를 불렀어요. 한 교수에 따르면 이 노래는 인생의 의미를 묻는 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닦는 모습이 보였어요. 3시간이 넘는 공연이 끝나갈 무렵 나훈아는 마지막 곡을 소개했습니다. 이 노래는 제 인생과 함께해온 여러분께 드리는 마지막 선물입니다. 님과 함께. 그 순간 관객석에서는 일제히 손전등 불빛이 켜졌어요. 마치 별이 빛나는 밤하늘 같았습니다. 나훈아의 깊은 감정이 실린 목소리가 체육관을 가득 채웠고 저는 그제서야 이 가수가 왜 가왕이라 불리는지 진정으로 이해했어요. 공연이 끝난 후 저는 한 교수와 함께 나훈아의 대기실을 찾았습니다. 그는 저를 따뜻하게 맞이했어요. 윌슨 씨, 멀리서 오셨군요. 제 음악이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나훈아 씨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현대사를 담은 문화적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노래로 역사를 쓴 사람입니다. 나훈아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의 눈에는 깊은 감사와 평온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확신했습니다. 나훈아, 이 시대를 초월한 예술가의 음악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전설로 남을 것이라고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